모든 문제 해결되어 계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 없네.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몸 누이시네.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내 영혼 소생하며 자기 이름 위에 의의 길 인도하네. 골짜기에 두려움 없네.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주님의 지팡이가 아니하네 나를 주께서 원수 앞에 상으로 베푸시네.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기름을 머리 위에 바르시는 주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 따르리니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할렐루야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다시 한번 돌리시고 이 밤에도 평안한 밤 되시고 행복한 밤 되시고 내일 또 아홉 시에 중보기도가 있고 우리 큰능력 기도원에서는 매주 화, 수, 목 오후 세 시에 김열정 목사님 현장과 유튜브에 실시간 또 부흥회가 있고 매일 저녁 일곱 시 반에는 또 월요일부터 우리가 토요일까지 또 현장과 유튜브에 이렇게 실시간 공개가 있고 매일 밤 아홉 시부터 열 시 이제 또 뭐 열 시 반 이렇게는 우리가 매일 밤 우리 월화수목 쉬는 날 없이 계속 제가 원장 김미경 목사인 제가 어, 중보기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이제 중보기도 마친 후에 또 이렇게 또 치유기도 혹시 또 어떤 문제가 있으신 분은 문제를 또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주시면 우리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그분을 붙들, 그 부분을 붙들고 치유기도 또 중보기도로 특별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할렐루야. 살로. 여러분 중보기도자의 헌신자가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중보기도 하시며 하나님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리라. 중보기도 하신 주님이 기뻐하시고요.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중보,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때 여러분들의 문제를 주님이 천사를 파송해서 해결해 주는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중보기도자의 헌신자가 되시길 바랍니다. 할렐루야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살롬. 행복하세요. 할렐루야.